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겪고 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아직도 믿어지지 않는 일이지만 여러분의 조언이 절실히 필요해서 용기를 내어 이렇게 말씀드려요. 저는 올해 서른다섯 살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결혼에 대한 기대를 많이 내려놓고 있던 시기였어요. 주변 친구들은 이미 다 결혼해서 육아에 바쁘고 저 혼자만 회사 일에 파묻혀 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작년 봄 회사에서 새로운 협력업체 직원으로 온 한 남자를 만났어요. 처음 본 순간부터 뭔가 달랐어요. 키도 적당하고 외모도 준수했지만 무엇보다 그 사람의 조용하고 차분한 성격이 저를 끌어당겼어요. 회의실에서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제게 커피를 건네주면서 말했던 따뜻한 말이 기억나요. 정말 작은 배려였지만 그동안 남자들과 만나면서 느껴보지 못한 따뜻함이었어요. 그 이후로 업무상 자주 만나게 됐고 점심시간에 같이 밥을 먹거나 퇴근 후에 차 한잔하는 사이가 됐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느낀 건데 정말 사려 깊고 배려심이 많은 사람이더라고요. 제가 힘들어하면 묵묵히 들어주고 위로의 말 한마디도 참 따뜻하게 해주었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제가 야근으로 너무 지쳐 있을 때 그 사람이 따뜻한 죽을 사다 주면서 몸을 챙기라고 했던 거예요. 그 순간 정말 가슴이 뭉클했어요. 이런 사람과 함께라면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두 달 정도 이런 관계를 유지하다가 그 사람이 먼저 고백했어요. 서른 중반의 나이에 이렇게 설레는 감정을 느끼게 될 줄 몰랐어요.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 그 사람에 대해 더 알게 됐어요. 나이는 저보다 두 살 많은 서른일곱 살이었고 대학을 졸업하고 쭉 한 회사에서 일하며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이었어요. 무엇보다 저를 정말 소중히 대해주었어요. 하지만 이상한 점이 하나 있었어요. 가족 얘기만 나오면 화제를 돌리는 거예요. 처음엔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실제로 부모님 없이 혼자 살고 있다고 말했거든요. 그래서 더 안쓰럽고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연애한 지 석 달쯤 됐을 때 그 사람이 프로포즈를 했어요. 레스토랑에서 무릎을 꿇고 반지를 내밀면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정말 로맨틱했고 저도 그 사람과 함께 하고 싶었어요. 주변에서는 너무 성급한 거 아니냐고 말렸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이 사람이라면 믿고 의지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나이도 나이고 이런 좋은 사람을 놓치고 싶지 않았어요. 결혼 준비 과정도 순조로웠어요. 그 사람이 모든 걸 다 알아서 준비해주겠다고 해서 정말 편했어요. 웨딩홀 예약부터 허니문 계획까지 모든 걸 세심하게 챙겨주었어요. 작년 시월에 결혼식을 올렸어요. 소규모로 가족과 지인들만 초대했는데 그 사람 쪽에서는 회사 동료 몇 명만 왔어요. 가족이 없어서 외롭다고 하니까 더 안쓰럽더라고요. 신혼여행도 정말 좋았어요. 제주도로 삼 박 사 일 다녀왔는데 그 사람이 정말 배려심 많게 구석구석 다 챙겨주었어요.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예쁜 곳에서 사진도 많이 찍었어요. 정말 행복했어요.
신혼집은 그 사람이 혼자 살던 원룸에서 조금 더 큰 투룸으로 이사했어요. 전세자금은 제가 모아둔 돈과 그 사람 돈을 합쳐서 마련했어요. 새 집에서 새로운 시작을 한다는 게 정말 설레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두 달쯤 지났을 때부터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청소를 하다가 옷장 깊숙한 곳에서 낡은 여자 목걸이를 발견했어요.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두 개나 있었어요. 하나는 진주 목걸이였고 다른 하나는 금목걸이였어요. 처음엔 그 사람이 예전에 누나나 여자친구에게 선물하려고 샀다가 못 준 건가 싶었어요. 남편에게 물어봤더니 순간 당황하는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러면서 예전에 어머니 것이었는데 버리지 못하고 있었다고 말했어요. 그때는 그러려니 했어요. 그런데 며칠 후에 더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결혼식 사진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사진첩 뒤쪽에 끼워진 다른 사진들을 발견한 거예요. 그것도 저와 비슷한 연령대의 여자가 나온 사진들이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친구 사진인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그 여자가 웨딩드레스를 입고 있는 사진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남자가 제 남편이었어요. 훨씬 젊어 보였지만 분명히 제 남편이었어요. 가슴이 쿵 내려앉았어요. 설마 싶어서 다른 사진들을 더 봤는데 그 여자와 남편이 함께 찍은 사진이 여러 장 있었어요. 여행 가서 찍은 사진도 있고 집에서 찍은 듯한 일상 사진도 있었어요. 그날 밤 남편이 퇴근하고 와서 물어봤을 때 남편이 사진을 보더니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그러면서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고 다 정리했다고 생각했다고 중얼거렸어요. 누구인지 물었더니 예전에 사귀던 사람이라고 이미 끝난 일이고 중요하지 않다고 답했어요. 그런데 웨딩드레스 사진을 보여주면서 물었더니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그날 밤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남편은 금방 잠들었지만 저는 계속 그 사진들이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혹시 남편이 저에게 숨기고 있는 게 있는 건 아닐까 싶었어요. 그 후로 며칠 동안 남편을 유심히 관찰했어요. 평소와 다른 점이 있나 살펴봤는데 휴대폰을 받을 때 조금 더 조심스러워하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문자가 오면 제가 볼 수 없게 화면을 가리는 것 같았어요. 어느 날 남편이 샤워하러 들어간 사이에 휴대폰이 울렸어요. 평소 같으면 그냥 놔뒀을 텐데 그날은 왠지 확인해보고 싶었어요. 화면에 지금은 아빠 얼굴도 보기 싫어라는 문자가 떠 있었어요. 아빠? 남편이 아빠라고? 저는 남편이 가족이 없다고 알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남편을 아빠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그것도 얼굴도 보기 싫다는 내용이었어요. 샤워 소리가 들리는 동안 더 확인해보고 싶었지만 휴대폰에 잠금이 걸려 있어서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남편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연스럽게 물어봤어요. 아까 문자가 왔는데 급한 건지 물었더니 남편이 휴대폰을 확인하더니 그냥 광고 문자라고 넘어갔어요. 하지만 저는 분명히 봤어요. 그 문자는 광고가 아니었어요.
그 후로 계속 의심이 들어서 견딜 수 없었어요. 남편에게 직접 물어보고 싶었지만 혹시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어서 확실한 증거를 찾고 싶었어요. 마침 집을 대출받을 때 필요한 서류들을 정리하다가 남편의 주민등록 등본을 보게 됐어요. 처음엔 그냥 넘어갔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자세히 봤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혼 이력이 적혀 있었어요. 이천십구 년 삼월에 이혼했다고 나와 있었어요. 저와 만나기 불과 몇 년 전에 이혼을 했던 거예요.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남편이 저에게 거짓말을 했던 거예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거짓말을 했던 거예요. 가족이 없다고 혼자 산다고 모든 게 다 거짓말이었어요. 그 순간 지금까지 의심했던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목걸이, 사진, 문자 메시지. 모든 게 설명이 됐어요. 손이 떨려서 주민등록 등본을 제대로 볼 수도 없었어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어요. 며칠 후 남편 회사 동료를 우연히 만났는데 그 사람이 저에게 조카 얘기를 했어요. 안 계시는 사이에 조카 얘기를 해드리겠다고 했는데 저는 무슨 말인지 몰라서 조카가 누구인지 물었어요. 그 사람이 당황하면서 아직 말씀 안 드렸냐고 예전에 전처가 애를 맡았다고 들었다고 말했어요. 그 순간 정말 숨이 막혔어요. 남편에게 아이가 있다는 거였어요. 그것도 전처가 키우고 있다는 거였어요. 남편의 동료도 자기가 실수했다는 걸 깨닫고 당황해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집에 돌아와서 남편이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 시간이 정말 길게 느껴졌어요. 머릿속에 온갖 생각이 다 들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믿었던 남편이 누구인지, 우리 결혼이 무엇인지 모든 게 의심스러웠어요. 남편이 퇴근하고 와서 평소처럼 오늘 하루 어땠는지 물었을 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대화를 좀 하자고 했더니 남편이 제 표정을 보고 뭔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꼈나 봐요. 무슨 일인지 물었어요. 이혼 경력이 있다고 직접 물어봤어요. 남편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알았는지 물었어요. 이미 인정하는 말이었어요. 주민등록 등본에 다 나와 있다고 이천십구 년에 이혼했다고 나와 있다고 말했어요. 남편이 한숨을 쉬면서 소파에 앉았어요. 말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다고 했어요. 타이밍을 놓쳤다고 우리 만난 지 일 년이 넘었는데 결혼까지 했는데 무슨 타이밍이냐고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화가 났지만 동시에 너무 서러웠어요. 남편이 미안하다고 정말 미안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이미 끝난 일이고 저와 새로 시작하고 싶었다고 했어요. 그럼 아이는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물었어요. 아이가 있다는 것도 숨겼다고 했어요. 남편이 깜짝 놀라면서 그것까지 어떻게 알았는지 물었어요. 회사 동료가 말했다고 전처가 아이를 키우고 있다고 했어요. 그 아이가 아빠라고 문자 보내는 것도 봤다고 했어요. 남편이 고개를 숙였어요. 맞다고 아들이 있다고 올해 열두 살이라고 인정했어요. 하지만 전처가 키우고 있고 자신은 양육비만 보내고 있다고 했어요.
양육비만 보내고 있다고, 그럼 그 문자는 뭐냐고, 아빠 얼굴도 보기 싫다는 건 뭐냐고 따져 물었어요. 남편이 잠시 머뭇거리더니 말했어요. 가끔 아이가 만나자고 연락이 온다고, 그런데 전처가 알면 안 되니까 몰래 만나곤 했다고 했어요. 몰래 만났다고 언제냐고 물었어요. 더 이상 믿을 수 없었어요. 주말에 제가 친구 만나러 간다고 할 때 몇 번 만났다고 아이가 아빠를 보고 싶어 해서라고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그 순간 정말 화가 났어요. 저는 남편을 믿고 자유시간을 줬는데 그 시간에 남편은 전처 아이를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저 모르게 몰래. 왜 말하지 않았는지, 왜 거짓말했는지 소리쳤어요. 남편이 무릎을 꿇고 제 손을 잡으려고 했어요. 정말 미안하다고 하지만 저를 잃을까봐 무서웠다고 했어요. 제가 이혼한 남자라는 걸 알면 실망할까봐, 아이가 있다는 걸 알면 부담스러워할까봐 말하지 못했다고 했어요. 남편이 울먹이면서 말했어요. 저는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고, 저와 새로 시작하고 싶었다고, 과거는 정말 중요하지 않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과거가 중요하지 않다고, 남편의 과거가 지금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데 저는 남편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결혼했다고 했어요. 그날 밤 남편은 거실에서 잤어요. 저는 침실에 혼자 누워서 계속 울었어요. 지금까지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말이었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 후로 며칠 동안 남편과 제대로 대화하지 못했어요. 남편은 계속 사과하고 용서해달라고 했지만 저는 마음이 정리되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신뢰가 완전히 무너진 기분이었어요. 결혼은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건데 그 신뢰를 처음부터 속임수로 시작했다는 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친한 언니에게 상담을 받아보고 싶었지만 이런 창피한 일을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결국 혼자서 계속 고민했어요. 며칠 후 남편이 진지하게 이야기하자고 했어요. 자신이 잘못했다고 하지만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하고 물었어요. 다시 시작이라고 어떻게 다시 시작하냐고, 남편이 저에게 한 거짓말을 어떻게 잊으라고 하냐고 반문했어요. 앞으로는 정말 솔직하게 살겠다고, 아이 얘기도 다 말하겠다고, 전처와의 일도 다 정리하겠다고 남편이 간절하게 말했어요. 정리한다는 게 뭐냐고, 아이와의 관계도 정리한다는 거냐고 물었어요. 아니라고, 아이는 자신의 아이니까 그렇지만 제가 불편해하지 않는 선에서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고 남편이 말했어요. 그 말을 들으니 더 복잡해졌어요. 저는 아이 없는 깨끗한 관계를 원했는데 남편에게는 이미 아이가 있는 거였어요. 그 아이를 무시할 수도 없는 일이고 그렇다고 받아들이기도 어려웠어요. 며칠 더 생각한 후에 남편에게 말했어요. 우리 좀 떨어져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자고 했어요. 떨어져서 생각한다는 게 뭐냐고, 별거 말하는 거냐고 남편이 불안해했어요. 일단 친구 집에서 지내라고, 저는 혼자 있으면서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결정을 내렸어요. 남편이 울면서 제발 자신을 버리지 말라고, 저는 자신이 다시 사랑을 믿게 만든 유일한 사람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이 정해졌어요. 사랑만으로는 안 된다고, 신뢰 없는 사랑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 답했어요. 남편이 집을 나간 후 처음으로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어요.
그동안 너무 혼란스러웠는데 혼자 있으니까 생각이 정리되기 시작했어요. 저는 단순히 새로운 시작을 원했던 거였어요. 처음 사랑하는 사람과 순수하게 시작하는 결혼을 꿈꿨던 거였어요. 그런데 남편에게는 이미 과거가 있었고 그 과거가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었어요. 남편이 집을 나간 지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주말 오후에 집 초인종이 울렸는데 나가보니 모르는 여자가 서 있었어요. 그 여자가 혹시 김민수 씨 부인이냐고 물었어요. 김민수는 제 남편 이름이에요. 그렇다고 답했는데 누구냐고 물었더니 그 여자가 전처라고 답했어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사진으로만 봤던 전처가 제 앞에 서 있는 거였어요. 생각보다 평범해 보였고 나이도 저와 비슷해 보였어요. 들어오라고 했어요. 거절하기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집에 들어온 전처는 주변을 둘러보더니 여기가 민수 오빠가 새로 사는 곳이구나 하고 중얼거렸어요. 민수 오빠라고 부르는 게 이상했지만 그냥 넘어갔어요. 무슨 일로 왔는지 물었어요. 사실 민수 오빠가 요즘 연락이 안 돼서 걱정이 돼서 왔다고 했어요. 준이가 자꾸 아빠 만나고 싶다고 해서라고 했어요. 준이는 아마 남편의 아들 이름인 것 같았어요. 전처가 계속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며칠 전부터 민수 오빠가 연락을 안 받아서 혹시 무슨 일이 있었나 해서 찾아왔다고 했어요. 저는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랐어요. 남편이 집을 나갔다는 말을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넘어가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남편이 요즘 일이 바빠서 그런 것 같다고 얼버무렸어요. 그런데 전처가 갑자기 진지한 표정을 지으면서 말했어요. 혹시 민수 오빠가 재혼한다는 거 아셨냐고 물었어요. 뭘 안다는 거냐고 당황해서 물었어요. 아, 혹시 모르셨나 하고 민수 오빠가 또 다른 여자와 만나고 있다는 건 아시냐고 전처가 물었어요. 또 다른 여자라고 무슨 말이냐고 더 당황했어요. 전처가 한숨을 쉬면서 말했어요. 민수 오빠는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언제나 도망치던 사람이었다고 저한테도 그랬고 저한테도 또 도망치고 있다고 했어요. 도망친다는 게 무슨 뜻인지 물었어요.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라고 했어요. 자신들이 결혼했을 때도 그랬다고 아이가 생기니까 갑자기 부담스러워하더라고 그러면서 자꾸 새로운 시작을 말하면서 도망치려고 했다고 했어요. 전처의 말을 들으니 소름이 돋았어요. 남편이 저에게 했던 말과 똑같았어요. 새로운 시작이라는 말이요. 그래서 이혼하신 거냐고 물었어요. 네, 결국 민수 오빠가 먼저 이혼하자고 했다고 아이 키우는 게 부담스럽다고 자유롭게 살고 싶다고 했다고 했어요. 전처가 눈물을 글썽이면서 말했어요. 그런데 웃긴 건 이혼하고 나서 갑자기 아이를 보고 싶다고 연락이 온다고 했어요. 양육비는 제대로 보내주지도 않으면서 가끔씩 만나고 싶다고 한다고 했어요.
양육비를 제대로 안 보내준다고 놀라서 물었어요. 남편은 제게 양육비를 보내고 있다고 했는데요. 한 달에 삼십만 원씩 보내주는데 아이 키우는데 그게 얼마나 되겠냐고 했어요. 어린이집비도 월 사십만 원이 넘는다고 했어요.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남편이 양육비를 제대로 주고 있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왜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냐고 물었어요. 전처가 잠시 망설이더니 말했어요. 사실 준이 아빠에게 새 엄마가 생겼다는 걸 아직 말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아이가 아직 어리니까 혼란스러워할 것 같아서라고 했어요. 그럼 아이는 남편이 재혼한 걸 모르는 거냐고 물었어요. 네, 그래서 부탁이 있다고 했어요. 제발 준이 앞에서는 좋은 모습이라도 남기게 해달라고, 아이에게는 아빠가 필요하다고 간절하게 말했어요. 무슨 뜻인지 잘 이해가 안 됐어요. 민수 오빠가 또 다른 여자와 만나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다고 했어요. 어차피 저와도 오래가지 않을 거라고, 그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했어요. 또 다른 여자라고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 회사 후배라고 하던데 요즘 자주 만나고 있다고 들었다고 했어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남편이 집을 나간 지 일주일 동안 뭘 하고 있었는지 알 것 같았어요. 저는 남편이 반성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확실하냐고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민수 오빠 회사 동료가 봤다고 해서 확실하다고 했어요. 며칠 전에 카페에서 젊은 여자와 친밀하게 이야기하는 걸 봤다고 했어요. 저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남편이 저에게 용서해달라고 다시 시작하자고 하면서 동시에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었던 거예요. 전처가 일어서면서 말했어요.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민수 오빠를 너무 믿지 말라는 거라고, 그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그리고 준이한테만은 상처 주지 말라고 했어요. 전처가 나간 후 저는 혼자 앉아서 한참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제가 알고 있던 남편은 누구였을까요? 정말 사려 깊고 배려심 많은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거짓말쟁이였을까요? 전처가 간 후 며칠 동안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요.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다는 말이 사실인지 확인하고 싶었지만 동시에 확인하기도 무서웠어요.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우리 만나서 이야기하자고 정말 마지막 기회를 달라고 했어요. 저는 만나기로 했어요. 확실히 정리하고 싶었어요. 남편은 수척해져 있었어요. 정말 미안하다고 이제라도 모든 걸 정리하고 저하고만 살고 싶다고 했어요. 정리한다는 게 뭐냐고, 아이와의 관계도 정리한다는 거냐고 물었어요. 아니라고, 아이는 자신의 아이니까 그렇지만 제가 불편해하지 않게 최소한으로만 만나겠다고 남편이 말했어요. 그럼 회사 후배는 어떻게 정리할 거냐고 직접적으로 물었어요. 남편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무슨 말이냐고 물었어요. 집을 나가서 다른 여자 만나고 있다는 거 다 알고 있다고 전처가 알려줬다고 말했어요.
전처가 왔다고 언제냐고 남편이 당황했어요. 며칠 전에 왔다고 연락이 안 된다고 해서 찾아왔다고, 그리고 회사 후배와 만나고 있다는 것도 알려줬다고 차근차근 말했어요. 남편이 고개를 숙였어요. 그냥 상담받는 거였다고, 우리 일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조언을 구한 거라고 했어요. 상담이라고 카페에서 친밀하게 이야기하는 게 상담이냐고 반문했어요. 남편이 더 이상 변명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순간 모든 걸 깨달았어요. 남편은 정말 변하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전처 말이 맞았어요. 기회는 이미 여러 번 줬다고, 처음에 거짓말한 것도, 아이 얘기 숨긴 것도, 그리고 지금 다른 여자 만나는 것도 더 이상 기회는 없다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남편이 무릎을 꿇고 매달렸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했어요. 이런 사람과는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었어요. 그 후 일주일 동안 이혼 준비를 했어요. 변호사와 상담도 받고 재산 분할에 대해서도 알아봤어요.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됐지만 정리할 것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남편은 계속 연락해서 용서해달라고 했지만 저는 받지 않았어요. 이미 신뢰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에서 무슨 말을 해도 소용없었어요. 이혼 서류를 작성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작년 이맘때만 해도 정말 행복했는데 불과 일 년 만에 이런 일이 일어날 줄 몰랐어요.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지금이라도 알게 된 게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만약 몇 년 후에 알았다면, 아니면 제가 아이를 낳은 후에 알았다면 더 큰 상처를 받았을 거예요. 결혼 후 딱 일 년 만에 이혼을 하게 됐어요. 신혼기간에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이혼 절차를 진행하면서 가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이게 맞는 선택일까 하고요. 남편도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고 과거를 숨기고 싶었던 마음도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저를 정말 사랑했던 것 같기도 해요. 적어도 처음에는 말이에요. 하지만 결혼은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관계잖아요. 처음부터 거짓말로 시작한 관계가 제대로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한번 거짓말한 사람이 또 거짓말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전처가 한 말도 계속 생각나요. 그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했던 말이요. 실제로 남편은 저와 문제가 생기자마자 다른 여자를 만나기 시작했어요. 이게 진짜 그 사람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 문제도 있어요. 남편에게는 전처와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이 있어요. 제가 그 아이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 아이에게는 죄가 없지만 저에게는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에요. 특히 남편이 양육비도 제대로 주지 않으면서 가끔씩만 만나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무책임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사람과 제가 아이를 낳는다면 그 아이에게도 같은 식으로 행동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기도 해요. 사람은 변할 수 있다고, 이번 일을 계기로 남편이 정말 변할 수도 있다고요. 그리고 저도 서른다섯 살이니까 이런 기회를 놓치면 다시 좋은 사람 만나기 어려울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어요. 무엇보다 남편과 함께 했던 시간들이 모두 거짓은 아니었을 거예요. 저를 배려해주고 사랑해준 마음만큼은 진짜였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 조금 마음이 흔들리기도 해요.
결혼 전에 남편이 저에게 보여준 모습들, 정말 다정하고 배려심 많았던 모습들이 계속 생각나요. 그때는 정말 행복했거든요. 혹시 제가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는 건 아닐까요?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신뢰가 한번 무너지면 다시 쌓기 정말 어렵다는 생각이요. 남편을 볼 때마다 의심하게 될 것 같아요. 이 사람이 또 거짓말하고 있는 건 아닐까? 또 다른 비밀이 있는 건 아닐까 하면서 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남편이 집을 나간 지 일주일 만에 다른 여자를 만나기 시작했다는 게 저에게는 정말 큰 충격이었어요. 진짜 저를 사랑했다면 그럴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정말 전처가 말한 대로 원래 그런 사람인 걸까요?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며칠 밤을 새웠어요. 정말 어려운 결정이에요. 한번 결정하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라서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재혼 사실을 숨기고 아이가 있다는 것도 숨기고 양육비도 제대로 주지 않으면서 그것도 모자라서 다른 여자까지 만나는 남편을 용서할 수 있으신가요? 아니면 저처럼 이혼을 결심하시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아요. 가끔 남편이 보낸 사과 문자를 보면 마음이 흔들리기도 해요. 정말 잘못했다고 다시는 거짓말하지 않겠다고 저만 있으면 된다고 하는 메시지들을 보면 말이에요. 하지만 이미 여러 번 거짓말을 한 사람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깨끗하고 새로운 시작을 원했는데 남편에게는 이미 복잡한 과거가 있어요. 전처도 있고 아이도 있고 그 모든 것들이 현재 우리 관계에 계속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진정한 새 시작이 가능할까요? 제가 가장 힘든 건 혼자 결정해야 한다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창피한 일을 털어놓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잘못된 결정을 할 수도 없고 정말 막막해요. 특히 제 나이를 생각하면 더 고민이 돼요. 서른다섯 살이면 다시 좋은 사람 만나기 쉽지 않을 텐데 이런 기회를 놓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런 사람과 계속 살면서 평생 의심하고 불안해하며 사는 것보다는 혼자 살면서 진짜 좋은 사람을 기다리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떤 선택을 하셨는지 정말 궁금해요. 그리고 객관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 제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지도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결혼 일 년 차에 이런 일을 겪게 될 줄 몰랐어요. 신혼인데 이혼을 고민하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동시에 이런 상황을 만든 남편에게 화가 나기도 해요. 용서하고 다시 시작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게 맞을까요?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의 조언을 듣고 싶어요. 댓글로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여러분이라면 저처럼 속이고 결혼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답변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